난 또 뭐라고. 일 때문에 받았던 거잖아. 그 남자하고 아무 사이 아니란 거잖아.
아직
아휴, 다행이다. 너무 늦지 않아.
가버리란다고 진짜로 가버리기만 해. 죽어. 어, 동네방네 내가 결혼한 애만의 소문이 나도 그런 거 절대로 믿지 말고, 내가 앞으로 뭐 힘든 일 있어가지고 때려친다 그만둔다 해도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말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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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오늘부터 일 일. 응. 강현. 어. 너 나 빨리 보고 싶어서 일찍 나와 있었구나.
당연히 보고 싶었지.
내가 더 보고 싶었거든.
나 못됐나 봐. 내가 뭘 하든 어떤 상황이든 나만 사랑해줄 네가 보고 싶은 거야.
여지껏 그랬거든.
아니거든. 너 여지껏 엄청 뺀질거렸거든. 너 앞으로 내가 뭐 친구하자 뭐하자 개소리해도 그거 다 뻥인 거 빨리빨리 눈치채고.
네,
네, 보라, 쟤들 뭐
저러다가
쟤들 저러는 거 하루 이틀이냐 그냥 이러고 가야지 뭐.
아, 하, 하루 이틀은 좀 됐지. 심, 저렇게 뭉쳐있는 게 사실 십 년 만에 본 거긴 한데.
그래도 계속 계속.
아니, 이게 터져?
이하살. 네.
아, 나도 근데 이대로 처음 봤을 때 이게 강의 거라고 생각했어.
그니까 봐봐.
모였다. 모이는 거부터 해볼게. 어. 위치로 하면 다 같이 위치로!
위치로 한번 해볼까?
야, 위치로!
위치로!
자, 독수리 오형제가 됐어.
뭐가 하고 싶은 거야? 뭐가 하고 싶은 거야?
무적 레인저다!
그래, 무적 레인저다! 강의 서울 가기 전에 추억 많이 쌓아야지.
싸울 거다!
어, 쌀 거다!
쌀 거다!
쌀 거다!
싸워라!
많이 하자.
너무 좋다.
좋아? 좋으냐고.
좋은데. 어? 야! 위치로!
위치로!
왜? 야, 한판 뜰까? 옛날처럼?
옛날처럼?
위치로!
할 말이 많아?
응. 이렇게 하는데 찰칵 찍힌다? 우리의 호흡 한번 믿어볼게. 우리, 우리 연습 하, 우리 정한 게 없어.
갑니다.
가보자.
바로 갑니다.
가보자!
느낌적으로. 자, 자유연기, 자유연기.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나도.
내가 먼저 간다.
나 알 것 같은데?
뭔데? 그런 거 아니야.
뭔데?
아, 우리 호칭 정하면 안 돼?
그래?
너무 얘기해.
아, 나 또 생각났어.
뭐? 어? 나도 생각났어.
<laughs>
<laughs> 아무도 없어.
근데 카메라가 계속 여기서 나 찾아다닌 적 있어? 어릴 때 이후에 뭔지, 뭔지. 아빠 어디 갔네? 도망가려고?
아니, 달라붙어 있을 거야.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춥고 힘들면 언제든지 나한테 와.
그래.
이렇게 꽉 안아주고.
그래, 훨씬 낫다.
강이야! 아, 강이야! 아, 여기 있었어. 걱정했잖아. 지금 괜찮아?
그런 적 있지.
그런가? 난 여기 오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뭐?
나 넘버 쓰리 안 한다고 땡깡 부렸던 거.
맞다. 너 그때 진짜 엄청 집요했는데.
너도 기억나지?
당연하지.
아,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을 거야.
여기야, 여기야.
우와, 여기 엄청 이뻤구나.
어, 가을에. 레디 액션.
아니 이게 맞아?
한번 해볼까 봐.
진짜요?
레디 액션.
왜 웃어?
액션. 컷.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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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었는데 왜?
미안해, 내가
계속 웃고 와가지고.
액션. 오케이요.
와서 저쪽 봐도 뭐 없겠지. 아, 봐도 바다. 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로.
깔끔.
자, 이어서 갑니다. 이게 앵글 좀 잡아주면 안 되나? 아, 노출 좀 보자. 노출 좀 보자.
강현. 이제 왔어, 추운데. 안 봐. 전화도 안 받고.
왜 말도 안 하고 왔어?
너 마중 나와서 데려갈라.
너 먼저 내려가.
넌 안 가?
그만하자.
가.
지강이, 나 봐. 무슨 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기다릴게. 나중에 네가 얘기하고 싶어질 때 그때 말해줘.
네.
강희야, 추운데 왜 이제 왔어? 전화도 안 받고.
그만하자.
어디야? 펍?
가.
강희야. 지강이. 지강이. 나 봐. 무슨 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기다릴게.
감독 마지막 백푸시 감독.
짱. 최고. 누나 울지 마.
감독 여기부터 정리하실 거죠?
누나 눈물 흘렸어. 어떡해.
연수야, 우리.
안 돼. 너가 무슨 말 할지 알 것 같은데 강희야. 그거 안 돼.
천연수, 내 말 들어야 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나부터 말할게. 내 인생 첫 목표는 지강이 너한테 넘버원 되는 거였고, 첫 좌절은 너 따라 서울 못 간 거였어. 날 남자로 만들어준 첫 여자도 너고, 내가 처음으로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었던 사람도 너야. 사랑해 강희. 넌 그냥 나한테 첫사랑이 아니라 내 모든 처음이고 끝이야. 너무 늦어서 미안.
사랑해. 사랑해, 강희.
사랑. 사랑한다는 말 어떨 때 하는 건지 모르지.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엄마는 내 옷을 다 꺼내놓고 도망칠 계획이었어. 네 아빠랑. 그날 교통사고 내가 낸 거라고. 내가 엄마를 죽였어. 아저씨도. 사랑한다는 말 떠날 때 하는 말이더라. 연수야. 그래서 말인데
하지마.
사랑해. 사랑해, 연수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나부터 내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던 사람은 너야. 그러니까 내 말은 넌 그냥 나한테 첫사랑이 아니라 내 모든 처음이고 끝이라고. 이제 와서 얘기해서 미안해. 사랑해, 강희야.
사랑한다는 말 어떨 때 쓰는 건지 모르지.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엄마는 내 옷을 다 꺼내놓고 도망칠 계획이었어. 네 아빠랑 같이. 아, 너한테서 아빠를 빼앗고 준필 씨한테서 엄마를 빼앗은 게 나라고. 내가 살인자라고.
무슨 무슨 말이야? 하지마. 하지마 제발.
사랑해. 사랑해, 원수야.